어, 땀 나는 거 보이시죠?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오, 땀 봐.
우와!
어,
울고 어. 이거는 하나에 먹을 게 아니네.
어.
Ray TV, Ray TV, Ray TV, yeah. Ray TV, Ray TV, Ray TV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MC 석진이라고 합니다. 예, 오늘 게스트 출연자분. 예.
예.
반갑습니다. <laughs> 김민정이에요.
원래 이런 걸 촬영해 보셨어요?
아, 아니, 한 처음이에요, 저는.
아, 처음이요?
네.
오늘 어떻게 먹방 촬영하러 가시는데,
누구보다 잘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보다 잘 보다 잘 보다 잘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.
어, 아,
오, 오, 그런 다짐 좋네요.
예.
매운 거 잘 드세요?
아, 매운 거는 조금 약해요.
어, 약해요.
어,
이 가면은 저 메인 MC 분 또 따로 있어요. 남자분.
아,
예.
그분 몰래카메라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
아, 무슨 몰래카메라예요?
그러니까 저희 음식이 짬뽕이 다 나올 거예요. 다 같이 나오는데 그분 것만 엄청 매운 게 나올 거예요.
음, 네.
네. 봐요.
아 안녕하세요 레이티비 안녕하세요. 레이티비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또 한 분. 아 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 예 감사합니다. 아, 아.
아, 이분 처음 출연한 거 맞아요? 나 어디 홈쇼핑에서 이야기.
잡는다. 저 안, 안 잡혀요, 지금.
아, 이거 좀만 먹어 이거.
와 이게
아니 먹자마자 땀이 나요?
와 이거
이마에 벌써 송글송글 맺혔는데요.
아니 다른 다른 짬뽕은 괜찮은데 이게 캡사이신이 아니라서 매운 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.
캡사이신의 매운맛이 아니라
예, 그, 그 청양고추, 고추의 그 매운맛이라
어, 여기 여기.
먹으면 그 맛있는 예.
딱 맛있게.
미국 레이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알람은 필수!
짜몽으로 찾아주세요.
짜몽 찾아주세요.
왜? 짜몽이라는 데인데요. 여기가 그 10단계 1단계에서부터 10단계 맵기에 짬뽕이 있대요.
10단계. 오.
예, 어, 여기서 드셔봤는데 뭐 어디까지?
제가 5번 먹어봤고요. 7번 먹어봤고 8번까지
소개 안 해?
아, 이건 아니야.
먹어봤어요. 8번까지 먹어봤는데 저는 그냥 먹을만 했어요. 근데 10번을 이번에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나왔어요.
오늘 10번을 도전하셔야 돼요.
네, 기대하고 있어요.
아, 10번이라.
가능하시겠어요?
기대돼요. 할 수 있어요.
지금 우유, 우유 드시고 오셨어요, 우유.
아, 이따 나중에 갤포스 그 3호를 하려고
아니요.
속을 보호해.
그럽니다. 예.
아, 그러니까 우유가 있어야 되네, 막 이래.
예. 우리가 살아남지 않 화장실에서 피똥을 쌌지.
일단 배를 먼저 보호하세요.
딱딱하지 않고 그리고 밀가루가 너무 많은 것 같지 않고 그리고 뭐라 그럴까? 안에 들어간 향료 같은 걸 잘 살려서 부담스럽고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 오.
이게 그 불짜장.
와, 불짜장.
어, 먼저 다 드세요.
아, 불짬뽕 10단계.
다 드세요. 이렇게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나요? 10단계 여기 와서?
예, 도전하시는 분 많아요.
이게
이게 도전 성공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, 사진 찍어드리고 드신 걸 공짜로 드십니다.
아, 이거 공짜로 주신다고요?
아, 코에 코에 찌르자마자 이 침이 나오는데요?
이거를 시간 상관없이 다 드시기만 하면 공짜로 제공을 한대요, 여기서.
이거를
와우.
야 이거는 비벼야 돼요.
표정이.
매워!
어,
매워.
벌써부터 자, 나왔습니다. 자, 10단계부터. 10단계 드셔보셨어요?
저는 성공은 못했는데 도전을 해봤어요.
어떠세요? 맛이 어떠세요?
아, 지금.
어, 땀 나는 거 보이시죠?
전 탕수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, 땀 봐.
우와!
어, 울고 있어요.
어, 더워. 아,
저분도 묻혀줘요.
어,
이거는 사람이 먹을 게 아니네.
어. 오늘, 아까 예상한, 예상한 게 오늘은 눈물의 먹방이 될 것 같았어요. 어.
굉장히 잘 드세요. 맛있어요?
맛있어요.
와.
오, 진짜 맵네요. 와, 이거.
매운 거 매우세요?
아, 나 못 먹어. 전 도전 포기.
어, 야.
나 먹어.
와.
어, 땀난다. 맵다.
그나마 짬뽕이 나.
아, 이거, 이게 매운 게, 어우. 그, 테이블 막 엎고 싶어. 어. 짜장은 너무 맵습니다. 우리 매운 푸드파이터. 헤어바이 나나.
근데 뭐 일반 자장면 같은데 근데 한번 드셔보죠.
죽으세요. 죽으세요. 죽어버리세요.
어떠세요, 맛이?
아직 못 삼키고 있어요. 좀 삼키시죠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
어?
어, 정,
예쁜데.
바로 그냥.
정지가 안 돼.
피똥 싸러 간 겁니까?
자, 짜몽의 짜. 이행시.
짜, 어?
짜.
짜장면 먹고 싶어요.
몽.
꿈, 꿈까지 꾸.
몽.
멍, 멍을 어떻게 하지? 실패.
안 본 사이에 한 5년 늙은 것 같아요.
와, 성공!
와, 여기 성공. 어. 여기요.
성공, 성공!
와, 다 먹었어.
이야, 청양고추를
유일하게 성공했습니다.
아,
여기 내가 효과 CG 넣어줄게. 폭죽 터져, 여기 막. <laughs> 오.
저 10단계 성공 소감은 어떻게 되나요?
소감.
유튜브 사랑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. 짜몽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짜몽 진짜 맛있어요. 저 단골이에요. 엄청 맛있어요.
자,
불짬뽕 31단계입니다.
이 기록이 최고치인가요, 지금?
기, 기록이 30단계니까 이걸 끝내시면 기록 갱신입니다.
기록 갱신이 되는 거예요. 와.
31단계예요?
떨지 마, 떨지 마.
와.
저 국물이 눈가에 한번 튀겨봐야 네가 정신을 차리던가 말던가 하지.
와. 와.
아, 쓴데요? 어, 진짜 혀가 지금 막, 아, 혀가 아파요.
어, 지금 땀 더 나고 있어요, 지금.
리얼 표정, 오, 무리하는 거 아니야?
막 듬뿍 퍼야지, 듬뿍.
자, 리얼 표정 나오겠습니다.
먹지 마.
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, baby, yeah. Only you can save me. Only you can save me.